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경기도미술관에서 현재 진행 중인 그림 그리다 전시는 어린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이 관람하고 참여할 수 있는 전시예요. 그림 그리다 전시는 회화가 주제예요. 회화는 바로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작가가 바라보는 사물, 사람, 순간, 행위를 어떻게 그림으로 표현했는지 보여주는 전시랍니다. 오늘 우리는 순간에 조금 집중해보고자 해요. 순간에는 정직성, 공성훈, 비누혁 작가님이 있어요. 순간은 풍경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연, 풍경의 모습을 순간적으로 담아내었어요. 우리는 정직성 작가의 200916 작품을 집중해서 살펴볼게요. 풍경을 다루는 작가 정직성은 도시의 익숙한 풍경을 새롭게 보여줘요. 하나의 색으로 그려진 풍경 속에서 도형이 채워져 있는 이 작품은 마치 추상화처럼 보여요. 그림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붉은색 바탕의 주택 건물의 형태가 반복적으로 그려져 있어요. 친구들도 발견했나요? 오늘 우리 친구들도 익숙한 풍경 속에서 새로운 모양을 찾아보고 리듬감 있게 그림을 그려보아요. 활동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색연필과 사인펜, 그리고 다양한 꾸미기 재료, 연필, 지우개 그리고 가위. 그림, 연결하다 활동지를 준비해주세요. 활동지는 경기도미술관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어요. 자, 준비가 되었나요? 그럼 활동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1번 살펴보기 활동지를 같이 볼까요? 활동지에 적힌 질문에 답해보면서 오늘 우리가 새롭게 바라볼 풍경을 상상해보세요. 1번 살펴보기 활동지에서 발견한 모양을 2번 모양 만들기 활동지에 그려주세요.
모양을 그릴 때는 네모 안이 꽉 채워서 그려주세요. 꼭 내면에 닿도록 그려야 해요. 모양을 그리기 어려운 친구들은 아래 원형, 정오각형, 정육각형을 이용해도 좋아요. 발견한 모양 중 하나를 선택하여 가위로 오려주세요. 오리는 도구는 보호자와 함께 사용하면 더 안전해요. 모양을 다 오렸으면 제일 마지막 모눈 선이 있는 활동지를 준비해주세요. 모눈 선에 맞추어 오린 모양을 움직이거나 회전시키면서 따라 그려주세요. 단, 움직이고 회전하는 과정에서 오린 모양이 빈틈없이 맞물리는지 꼭 확인하고 그려주세요. 다 그렸나요? 그럼 반복된 모양을 사인펜 혹은 색연필을 사용하여 꾸며주세요. 여기서 다양한 꾸미기 재료를 사용해도 좋아요. 활동이 마무리되었나요? 그럼 작품의 제목을 지어주세요. 완성된 작품을 함께 볼까요? 작품에서 리듬감이 느껴지나요? 모두 어떤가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어떤 작품을 만들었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활동 과정 혹은 완성된 작품을 인스타그램에 #경기도미술관 #그림그리다, #그림 연결하다, #에듀지모마를 태그하여 공유해주세요. 한 달에 한 번 멋진 작품을 선정하여 선물을 드려요.